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크론의 최신 실적 발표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특히 요즘 AI 때문에 정말 뜨겁잖아요. 이 고대역폭 메모리 HBM 분야에서 마이크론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또 어떤 계획을 가졌는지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마이크론 스스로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경쟁 우위를 가졌다고 아주 자신만만하던데, 이게 과연 어디까지 사실이고 또 이게 기술 산업이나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파헤쳐보죠.
네, 그 마이크론 주장이 상당히 강하긴 한데요. 뭐 일단 성과를 보면 좀 주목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2분기 매출이 81억 달러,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38%나 늘어난 수치거든요. 물론 직전 분기보다는 한 8% 정도 줄긴 했어요. 하지만 3분기에는 다시 사상 최대 매출을 찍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D램하고 낸드 출하량이 늘면서요.
3분기 전망은 밝군요.
네, 특히 데이터 센터 쪽 성장이 아주 그냥 눈부십니다. 데이터 센터용 D램 매출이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고요. 그중에서도 HBM 매출, 이게 분기별로 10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전분기보다 50% 이상 확 뛴 거죠.
와, 50%요? 분기만에요? HBM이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HBM 만들기가 일반 디램보다 훨씬 더 까다롭다고 하던데 이렇게 수요가 폭증하면 다른 쪽은 좀 괜찮을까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trade ratio 이게 중요해지는데요. 쉽게 말하면 똑같은 웨이퍼 한 장으로 HBM을 만들면 일반 D램보다 만들 수 있는 용량이 훨씬 적다는 거예요. 지금 HBM3 같은 경우는 일반 D램보다 실리콘이 한 3배는 더 필요하거든요. 마이크론 얘기 들어보면 2025년 HBM 물량은 이미 다 팔렸고 지금 2026년 물량 가지고 고객들이랑 얘기 중이래요.
벌써요? 2026년 거를.
네. 그러니까 이 말은 HBM 생산에 자원을 엄청 쏟아붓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최첨단 D램 공급에는 좀 제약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HBM 잘 팔리는 게 오히려 다른 메모리 공급 부족을 더 심하게 만들 수도 있는 뭐랄까 양날의 검 같은 상황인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HBM 때문에 다른 메모리 가격이 오를 수도 있겠네요. 근데 마이크론 HBM이 구체적으로 뭐가 그렇게 좋길래 이렇게 잘 나가는 거예요?
기술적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자기들 HBM3E가 경쟁사 제품보다 전력 소모가 30%나 낮다고 주장하거든요. 특히 그 12단으로 쌓은 거 있잖아요. 12H 제품. 이건 경쟁사 8단 제품보다 용량은 50%더 큰데 전력은 오히려 20%덜 쓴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라면 뭐 기술 우위가 상당한 거죠.
용량은 큰데 전기는 덜 먹는다?
네.
이미 양산 시작했고 엔비디아의 그 차세대 칩이죠. GB200 여기에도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2025 회계연도에는 HBM만으로 수십억 달러 매출을 기대하고 2026년에는 성능이 60% 이상 더 좋아진 HBM4를 내놓겠다고 합니다.
이야, 전력 효율의 용량까지 엔비디아 같은 큰 손을 잡은 거 보면 그냥 하는 말은 아닌 것 같네요. HBM 말고 다른 메모리 쪽 기술은 좀 어떤가요?
HBM에만 올인하는 건 아니고요. 일반 D램 쪽에서는 1gamma, 1gamma 공정이라고 이걸로 만든 D5 제품 출하를 시작했어요. 이게 업계 최초로 EUV 장비를 쓴 거거든요. 극자외선 노광 장비. 덕분에 이전 세대보다 전력은 한 20% 줄고 성능은 15% 올랐다고 합니다. 비트 집적도도 30% 이상 좋아졌고요. 낸드 쪽도 속도 빠른 G9 기술을 내놓긴 했는데 이쪽은 시장 상황 보면서 생산량은 좀 신중하게 조절하는 분위기예요.
아까 데이터 센터 얘기 잠깐 했는데 HBM도 중요하지만 데이터 센터가 전기 엄청 먹는 하마잖아요. 이 전력 문제에 대해서는 마이크론이 뭔가 다른 답도 갖고 있나요?
네, 그게 바로 저전력 LPDRAM입니다. 마이크론이 데이터 센터용 LPDRAM을 대량으로 공급하는 유일한 회사다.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기존 D램보다 메모리 전력 소모를 3분의 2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하거든요. 특히 SOCAM이라는 새로운 모듈 형태로 서버용 LPDRAM 시장을 좀 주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SOCAM이요? 그건 뭐죠?
메모리를 프로세서에 더 가깝게 붙여서 성능은 올리고 전력 소모는 줄이는 뭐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5 회계 연도에는 이런 고용량 D5 모듈이나 데이터 센터용 LP 제품으로도 수십억 달러 매출을 기대한다고 하네요.
흥미롭네요. 확실히 AI 시대에는 성능만큼 전력 효율도 중요하니까요. 그럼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HBM 때문에 다른 D램 공급이 좀 빠듯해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 마이크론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죠?
네, 2025년 전체 D램 수요는 한 10% 중후반대, 낸드는 10% 초반대 성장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HBM 만드는데 워낙 실리콘이 많이 들어가니까 지금 D5 대비 3배, HBM4E는 4배 이상 필요할 거라고 봐요. 비-HBM 제품 공급 제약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은 좀 특이한 결정을 했는데 낸드 공장 가동률을 낮추고 일부 장비는 재활용해서 낸드 생산 능력 자체를 10% 이상 줄이기로 했어요. 구조적으로요.
아, 낸드 생산을 줄인다?
네. 대신 거기서 아낀 자원이랑 올해 설비 투자 예산 약 14조 달러 정도 되는데 이걸 대부분 HBM이랑 관련 시설 투자에 쏟아 부을 계획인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HBM 중심 전략인 거죠.
PC나 스마트폰 같은 다른 시장 쪽은 어떤가요? 거기도 AI 영향이 있겠죠, 당연히.
그러면 PC 쪽은 내년에 윈도우 10 지원이 끝나잖아요. 그리고 AI PC 수요도 있고요. 그래서 한 자릿수 중반 성장을 예상하는데 특히 AI PC는 최소 16기가 D램이 필요해서 고용량 메모리 수요를 끌어올릴 겁니다.
모바일도 비슷해요. AI 스마트폰이 12기가 이상 고용량 디램을 점점 많이 쓰면서 한 자릿수 초반 성장이 예상되고요. 뭐 삼성 갤럭시 S25 같은 데도 자기들 LP5X 디램이랑 UFS 4.0 낸드 들어간다고 하고요. 자동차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AI 기반 인포테인먼트나 자율주행 보조 기능 때문에 차량당 메모리 탑재량이 계속 늘고 있어요.
결국 다 AI가 더 많은, 더 빠른 메모리를 필요로 하는 쪽으로 가네요.
네, 그렇죠. 재무적으로 봐도 2분기 실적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괜찮았고 비GAAP 기준으로 매출 81억 달러, 주당 순이익 1.56달러, 3분기에는 매출 88억 달러에 주당 순이익 1.57달러 정도로 예상하면서 다시 한번 기록 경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비GAAP 가이던스 기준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마이크론은 지금 AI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HBM이라는 서핑보드를 제대로 탄 모양새네요. 기술 리더십을 앞세워서 데이터 센터 시장을 집중 공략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자원 배분 문제, 또 다른 시장의 공급 제약이라는 과제도 동시에 안고 있는 거고요. 당신이 보시기에도 이 HBM 중심 전략 성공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HBM이 이렇게 많은 자원을 빨아들이는 게 메모리 시장 전체에 어떤 영향을 계속 줄지 이건 정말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AI 성능이 계속해서 더 높은 메모리 대역폭을 요구할 텐데 과연 HBM4 다음은 무엇일지, 또 어떤 기술적 병목 현상이 나타나고 그걸 어떻게 풀어야 할지, 어쩌면 바로 이 질문이야말로 당신이 앞으로 계속 주목해야 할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